아, 여기 갖다 두셨구나. 재물은 일단 없으시고 세팅해둔 대로 갈 거예요. 제 생각에는 이거 한번 찍으면 또 나올 것 같은데 역시. 일단 해보고요. 해보고 이거 십팔만 원속에 못 끝내면 그때 누를게요. 일 스택이네요. 자, 일단 매실 좀 마실게요. 잠시만요. 빨리 좀 왔으면 좋... 아, 그래. 자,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그래. 자, 네로링의 스타트가 너무 좋은데요. 이게 매실의 힘이다. 일단 천장에서만 나와도 픽돌만 안 당해도 괜찮아요. 진짜 운이 안 좋으면은 이제 계속 픽돌 당하면서 천장 찍는 경우도 있거든요. 매실 한 모금 마셨습니다. 진짜 분위기 좋은데 계속 이어나가자. 자, 분위기 좋네요 여러분. 이대로만 가도 정말 좋죠. 벤티. 그래, 이게 <laughs> 매실의 이치다. 설탕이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당뇨 걸리겠다 이놈들아. 제가 오늘 잠자리가 좋았다니까요. 오늘 잠자리가 상당히 좋았어요. 이거 천장 전에 왔죠. 벤티 벤티 벤티. 그래. 와, 팬티 잘 나온다. 야, 근데 설탕 왜 이렇게 잘 나와. 첫 번째 스킵. 그래. 매실차 한 모금 마시러 갑니다. 이십 몇 차 때예요. 팬티 팬티. 야, 잘 뽑는다. 왜 팬티로 들리냐고요? 제가 팬티라 부르고 있어요 지금. 팬티라 들리는 게 아니라 팬티라 들리는 게 맞아요. 픽돌 없이 다섯 마리째 아닌가 지금? 종말 탄식 오재련도 가야 됩니다. 천장 팬티 나옵니다.
벤티, 팬티, 몽키 팬티.
아, 설탕 너무 잘 나온다. 와. 팬티! 따루기 선생. 저번에 따루기 뽑을 때 이미 육 초월 해드렸거든요. 이거 제가 육 초월 해드린 거거든요. 그럼 다음에 일단 확정이네. 야, 그래도 뭔가 널널하다. 자, 팬티 왔느냐? 어, 어차피 픽돌 한번 다 해가지고 확정입니다. 팬티 두 장 주장. 일단 팬티 한 장. 그쵸, 한 개만 더 뽑으면 끝나요. 한 장 남았습니다. 자, 나와라 팬티. 팬티가 나올 때가 됐습니다. 이제 종말 하러 가면 되죠. 아이고 씨. 따루기 근데 왜 삼성 무기 끼고 있나요? 이제 제 늘 궁금했던 건데 오성 캐릭한테 왜 삼성 무기를 끼고 있는 룩을 만들어 놨을까? 일단 이제 확정이니까 그걸 천장에 준다고. 빠르게 건너뛰겠습니다. 자, 팬티 마무리 한 장. 자, 팬티 총 일곱 장 뽑았습니다. 바로 이어가지고 종말 탄식 가시죠. 이게 진짜 매운맛이에요. 종말 내놔라 이놈들아. 종말이다 이거는. 이거는 종말이지. 그래. 아, 이 개똥 같은 진짜. 무기가차가 제일 맵긴 매워요 이 게임이. 아까 소복 피바라 그랬나? 어떤 조합으로 했다 그랬죠? 조합까지 따라해보죠.
호소피버 바바라 메인 이염 유 호소피버 바바라 메인 이염 유. 네 운명은
됐습니다. 이게 진짜 어려워요 무기가. 강공 누르면서 천장. 내 눈이 이상한 건가? 왜 항상 노란색으로 보이지? 저도 그래요. 제가 볼 때 정상 같은데요. 이거 가차 많이 하다 보면요 그런 것 같아요. 저도 한 번씩 이제 보라색 내려오는데 황금색으로 보여요 자꾸. 정말 정말 제발 나와라. 매실 한 모금 마시고 가겠습니다. 그렇지. 역시 매실. 매실은 만물을 움직인다. 무기 뽑기에서도 오성 캐릭 나올 수 있나요? 아니요. 사성 캐릭, 캐릭이 아니죠. 캐릭까지는 나와요. 오성 캐릭은 안 나와요. 아이고 빨리 왔다. 정말.
으아, 긍지야. 나중에 율러 나오면 율러 주면 된다고요. 요거 다음이 천장이죠. 이번에 이제 아까 픽돌 한번 당했으니까 이번에 이제 종말 아니면은 천공이거든요. 종말 나올 거예요. 종말! 종말이 다가옵니다. 나와라 종말. 또 천장에 오는 것인가. 매실검 미리 마시겠습니다. 아, 매실검이 아니죠. 매실차. 매실검 말 헛나온 겁니다. <laughs> 미치겠다. 아, 종말 나와라. 그렇지. 잘 나온다. 벤티도 잘 나왔고 종말도 잘 나오네요. 아, 오늘 분위기 괜찮네.
이 스트리머는 매실로 검을 만드는 스트리머라고요? 검을 담글 줄 아시는 분.
검을 담글 줄 안다고요? <laughs> 매실 한 모금. 와, 진짜 잘 나온다. 저번에 늑말이랑 비교하면 진짜 딴판이죠.
비르팅 매직.
비, 비르틱 매직. 저한테 비틱이라고요? 네로리님 지금 제 계정 아닌데. 본주님이 저보고 비틱이래요. 아,
이것이 제자리 선정입니다.
아 홍소연님이 정해준 자리죠. 맞아요. 제가 볼 때 끝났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종말 매직이다. 잠깐만 방제 바꾸죠. 방제 바꾸고 올게요. 자, 매실 미리 마실게요. 김칫국 마시니까 그렇다고요. 아, 이제 나옵니다. 이제 나와요. 아, 좀 빨리 왔다. 종말 나와라. 으아! 여기서 천공을 두 번 준다고. 아, 이거 뭐라고. 제발 한 개 줘. 한 개만 더 뽑으면 오지. 아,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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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서와. 종말이다 이거는. 본주님 끝났습니다. 벤티 육 초월에 이제 종말 오지른이죠. 끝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보시기 어때요? 십팔만 원석에 시작했거든요. 그럼 십칠만 원석에 벤티 육 초월에 종말 오지른 한 거거든요. 잘 뽑았는데.